안녕하세요, 박서방 써니입니다. 오늘은 에반게리온 마크 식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 기준 유월 이십육일에 발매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에반게리온 마크 식스 프라모델을 이야기하기 앞서 캐릭터에 대해 간단하게 조사해 보았습니다. 마크 식스는 기존 신세기 에반게리온과 다른 신극장판 시리즈에 등장하는 기체입니다. 새로운 에반게리온 기체들 중 하나이며 극중 파일럿인 나기사 카오루가 타는 기체입니다. 에반게리온 마크 식스는 자연스럽고 역동적인 움직임을 잘 살려냈다고 합니다. 안테나, 머리에 구체, 눈동자의 색깔을 입혀 자연스럽고 입체감이 있는 모습을 재현했고, 부품을 여러가지로 나누어 색이 다양하게 보이도록 연출했습니다. 신극장판에서 나온 영상과 최대한 비슷하게 만들어져 나온 것 같습니다. 가슴 및 팔과 손은 다양한 색상으로 키트를 조립하여 여러가지 연출을 할 수 있습니다. 허리는 디테일에 신경을 많이 썼으며 구석구 내부의 유기적인 조형으로 유연한 가동성을 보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극중에서 인상 깊었던 카시우스의 창이 새롭게 나와서 에반게리온의 디테일을 살렸습니다. 다양한 핸드 파츠가 있어서 카시우스의 창으로 다양한 모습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머리에 거는 후광 시트는 페트 소재로 사용하여 생동감 있게 연출됩니다. 금액은 사천팔백 엔으로 책정이 되었습니다. 기존 이천십이 년에 발매되었던 에반게리온 마크 식스는 당시 사천이백 엔으로 거의 십여 년이 지난 지금 육백 엔이 더 비싸졌지만 알지로 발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퀄리티와 디테일을 생각하자면 가격 차이가 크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다른 알지와 비교해보면 삼백 엔이 비싸졌어요. 카시우스의 창이 포함된 걸 생각하면 가격 차이가 큰 것 같지는 않습니다. 부속품으로는 카시우스의 창 하나, 후광 시트 하나, realistic decal 하나, 핸드 파츠 총 여섯 종이 있습니다. 최근 알지 등급의 에반게리온 시리즈가 계속해서 발매되고 있는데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될 만큼 디테일에 힘을 쏟고 있는 것 같고, 이전에 non-scale로 발매됐던 다른 기체들도 기대가 됩니다. 커뮤니티 댓글을 보면 에반게리온의 많은 종류들이 있지만 유독 마크 식스의 반응이 좋은 것 같습니다. 저도 이번에 영상 준비하면서 에반게리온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다른 종류도 다들 멋지지만 마크 식스의 특별한 비주얼과 디테일은 정말 멋진 것 같아서 저도 발매하면 바로 사고 싶네요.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이십육일에 발매되는 RG 에반게리온 마크 식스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